목사님, 저는요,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하죠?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상처와 스트레스에 시달리다가 내면의 힘을 잃고 번아웃에 빠져 지친 삶을 살아가고 있죠. 무기력을 호소하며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이런 무기력은 내면이 우울하고 병들었다는 증거입니다. 무기력에 빠진 사람들은 내면의 에너지가 고갈되어 문제를 풀어나갈 힘이 없어요. 일을 진행시킬 능력도 없어요. 의욕이 없어요. 작은 문제도 태산같이 버겁게 느껴지고 힘들어합니다. 자신의 상황과 환경을 비관적으로 보고 쉽게 낙담하고 어떤 일을 시작해도 쉽게 포기하고 실망합니다. 근본적으로 사람이 무기력에 빠지는 이유는 삶의 의미를 상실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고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모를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가치 없게 여기게 되고 모든 일에 대한 회의와 낙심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무기력을 몰아내고 열정이 불타오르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먼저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야 돼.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능력 안에서 우리 인생에 부여된 사명을 발견해야 합니다. 어때요? 저를 보세요. 저는 날마다 하나님 주신 사명을 발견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잠잘 틈도 없어. 무기력에 빠질 틈이 없어. 360일 매일매일 24시간 바빠. 잠자는 시간도 아까워. 그러다 보니까 열정적으로 수도 없이 많은 일들을 이루었어요. 영성훈련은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나 자신을 바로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아무 목적 없이 만들지 않으셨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예정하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시며 구원하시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면 우리는 열정이 불붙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불붙는 듯 일어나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에 몰입하게 되는 거죠. 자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사명에 몰입하고 활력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을 만나 30년 가까이 영혼 살리는 사명을 집중하면서 감당해 왔어요. 쉬지도 못하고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을까? 이거에만 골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이 제게 사명을 주셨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제가 순종하며 헌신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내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저에게 이 일을 맡겨주셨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날마다 눈물로 감사 기도를 하고 있어요.
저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 영혼들이 살아나는 것 자체가 너무도 기뻐서 저는 열정적으로 사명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새 힘을 주신 하나님을 만나 무기력을 떨쳐내고 열정이 넘치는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